1부 로마로의 여정. 뉴욕에 은퇴한 역사 교수 조나단 스미스는 인생의 새 장을 열기로 결심했다. 고대 로마의 역사에 대한 열정은 그를 이탈리아의 중심 로마로 이끌었다. 떠나기 전날 그는 아파트 창문을 열고 뉴욕의 분주한 거리를 내려다보았다. 이제 이 도시와는 안녕이군. 그는 중얼거렸다. 그 순간 그의 가슴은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다. 로마에 도착한 첫날, 조나단은 공항에서 짐을 찾아 호텔로 향했다. 날씨는 뉴욕과 달리 예측 불허였다. 아침에는 맑았던 하늘이 오후가 되자 갑자기 흐려지더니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우산을 챙기지 않은 그는 현지인들이 비가 올 때마다 화려한 패션을 바꾸는 모습을 보고 놀랐다. 비에 젖은 돌길을 걸으며 그는 로마의 첫 인상을 마음에 새겼다. 로마의 매력은 한눈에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콜로세움, 포로 로마노, 판테온 등의 유적지는 그의 역사적 상상력을 자극했다. 이 도시에는 아직 내가 모르는 이야기가 가득하구나. 조나단은 혼잣말을 했다. 그는 고대 유적지와 현대적인 건축물이 어우러진 로마의 모습을 탐험하기로 결심했다. 어느 날 아침, 조나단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지도를 펼쳤다. 오늘은 어디를 탐험해볼까? 그는 로마에 숨겨진 보석들을 찾기 위해 계획을 세웠다. 첫 번째 목적지는 아벤티노 언덕이었다. 이곳은 관광객이 많지 않아 조용하게 로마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는 장소였다. 그는 이 언덕에 올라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도시 전체를 내려다보았다. 여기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구나. 조나단은 생각했다. 조나단은 고대 로마의 길을 걸으며 옛 이야기를 되새겼다. 여기서 줄리어스 시저가 걸었을까? 아우구스투스는 이곳을 어떻게 보았을까? 그는 상상하며 유적지 사이를 걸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새로운 이야기가 끊임없이 떠올랐다. 어느 날 저녁, 조나단은 트라스테베레 작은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다. 이곳은 현지인들이 자주 찾는 곳으로 로마의 진짜 맛을 느낄 수 있는 장소였다. 조나단은 와인을 한 잔 들이키며 로마의 밤을 즐겼다. 이렇게 멋진 도시에서 은퇴 생활을 보내다니 꿈만 같군. 그는 미소 지으며 생각했다. 하지만 조나단의 마음속에는 더 큰 꿈이 있었다. 그는 자신의 역사적 지식을 현지인들과 관광객들에게 나누고 싶었다. 로마의 매력적인 이야기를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은 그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것이었다. 그래서 그는 로마의 역사 투어 가이드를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첫 투어 날, 조나단은 콜로세움 앞에서 작은 그룹을 이끌었다. 그의 목소리는 열정으로 가득 찼다. 여러분, 이곳은 단순한 유적지가 아닙니다. 이곳은 수천 년 전 로마의 영광과 비극이 담긴 곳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을 매료시켰고 그들은 조나단의 설명에 귀를 기울였다. 그의 눈에는 반짝이는 불꽃이 일렁였다. 조나단의 투어는 점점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그의 열정과 지식은 사람들을 감동시켰고 그는 로마에서 새로운 삶을 찾았다. 고대와 현대가 어우러진 이 도시는 그에게 무한한 영감을 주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조나단은 로마에서의 새로운 모험을 통해 더욱 풍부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다. 이탈리아의 그림자는 그의 발걸음과 함께 점점 더 선명해지고 있었다. 앞으로 그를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이야기와 모험은 어떤 모습일지 그는 기대에 가득 찬 마음으로 로마의 거리를 다시 걸었다. 2부 고대의 속삭임. 조나단의 로마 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그의 역사 투어는 매일매일 새로운 관광객들로 붐볐고 조나단은 그들에게 로마의 숨겨진 이야기를 전해주며 보람을 느꼈다. 특히 그는 고대 로마의 건축물들과 그 속에 담긴 인물들의 이야기에 대해 깊이 파고들었다. 그의 투어는 단순한 유적지 방문이 아니라 그곳에 얽힌 이야기를 통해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다리였다. 하루는 조나단의 투어에 한 젊은 여성이 참가했다. 그녀의 이름은 엘레나였고 그녀는 고고학 전공 학생이었다. 엘레나는 조나단의 해박한 지식에 감탄하며 그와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 조나단 교수님, 당신의 설명은 마치 고대 로마를 눈앞에 펼쳐준 것 같아요. 엘레나는 말했다. 조나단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고대 로마는 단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지. 그날 이후 엘레나는 조나단의 투어에 자주 참가하며 그의 조수 역할을 자처했다. 푼 로마의 숨겨진 장소들을 탐험하며 서로의 지식을 나누었다. 엘레나는 조나단에게 고고학적인 발견에 대해 이야기했고, 조나단은 엘레나에게 고대 로마의 역사와 문화를 가르쳐 주었다. 어느 날 엘레나는 조나단에게 로마의 지하 묘지인 카타콤베를 탐험하자고 제안했다. 이곳은 일반 관광객들이 잘 찾지 않는 곳이에요. 하지만 고대 로마의 비밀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장소죠. 엘레나는 열정적으로 말했다. 조나단은 그 제안에 흥미를 느꼈다. 좋아, 엘레나, 우리 함께 그 비밀을 파헤쳐보자. 그는 동의했다. 카타콤베에 들어선 순간 두 사람은 고요함 속에 묻힌 역사의 속삭임을 느꼈다. 벽에는 수많은 그림과 글귀가 새겨져 있었고 조나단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았다. 이곳은 단순한 묘지가 아니야. 이곳은 로마인들의 삶과 죽음, 그리고 그들의 믿음이 담긴 성지야. 조나단은 말했다. 엘레나는 그의 설명에 귀를 기울이며 그곳의 고대 유물을 기록했다. 그러던 중 조나단은 한 벽에 새겨진 특이한 문양을 발견했다. 그것은 이전에 보지 못했던 상징이었다. 엘레나, 이 문양을 봐. 이건 아주 독특해. 뭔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 그는 말했다. 엘레나는 그것을 사진으로 찍고 추가 연구를 위해 기록했다. 이 문양의 의미를 알아내면 로마의 또 다른 비밀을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녀는 흥분하며 말했다. 그날 밤 조나단과 엘레나는 카페에 앉아 그 문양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들은 각자의 지식을 총동원해 그 문양의 의미를 해석하려 했었다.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니야. 뭔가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조나단은 말했다. 엘레나는 그의 말에 동의하며 이 문양이 어디에서 유래했는지 조사해봐야겠어요. 이곳의 역사와 관련된 또 다른 단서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라고 말했다. 다음날 조나단과 엘레나는 로마의 도서관을 찾아 문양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 그들은 여러 고문서와 기록들을 뒤지며 단서를 찾아나갔다. 마침내 조나단은 한 고서에서 그 문양과 유사한 그림을 발견했다. 그것은 고대 로마의 비밀 결사에 대한 기록이었다. 엘레나, 우리가 찾던 문양이야. 이 결사는 로마 제국의 중요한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어. 조나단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말했다. 엘레나는 그의 말을 듣고 눈을 반짝였다. 그렇다면 우리가 발견한 문양은 그 비밀 결사의 흔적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이건 대단한 발견이에요. 조나단 교수님. 그녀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그 문양에 담긴 비밀을 풀기 위해 더 깊이 탐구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로마 곳곳을 누비며 단서를 찾아나갔다. 그 과정에서 조나단은 로마의 역사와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엘레나는 고고학적인 발견의 기쁨을 누렸다. 그들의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로마의 고대 유적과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찾아 나서는 여정은 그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흥미를 선사했다. 조나단은 자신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로마의 역사를 재조명하며 엘레나는 그의 곁에서 함께 탐험하고 연구하는 파트너가 되었다.
그들의 여정은 점점 더 깊어졌고 로마의 비밀은 하나씩 풀려나갔다. 이탈리아의 그림자는 조나단과 엘레나의 발걸음과 함께 더욱 짙어졌고 그들은 로마에서의 새로운 모험을 통해 더욱 풍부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 베네치아로 이동한 조나단은 수상 도시의 매력에 푹 빠진다. 그러나 그의 관심은 곧 도시의 물에 반사된 아름다운 조명보다 베네치아에 숨겨진 어두운 역사와 전설에 쏠린다. 조나단은 고대 문서와 현지 전설을 추적하며 베네치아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한다. 이탈리아의 그림자 3부 베네치아의 비밀. 조나단의 로마에서의 생활은 뜻밖의 발견과 함께 흘러갔지만 그의 모험심은 그를 멈추지 않게 했다. 그는 로마의 비밀 결사에 대한 연구를 마무리한 후 이탈리아의 또 다른 매혹적인 도시 베네치아로 떠나기로 결심했다. 이 수상 도시는 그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새로운 모험을 예고하고 있었다. 베네치아에 도착한 조나단은 운하를 따라가며 도시의 아름다움에 푹 빠졌다. 곤돌라가 유유히 흐르는 운하와 고풍스러운 건축물들은 마치 동화 속 세상처럼 보였다. 저녁이 되자 도시의 물에 반사된 조명들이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풍경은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조나단의 관심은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에 머물지 않았다. 그는 베네치아의 역사와 그 속에 숨겨진 어두운 전설들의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다. 고대 문서와 현지 전설을 추적하며 그는 이 도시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기로 결심했다. 조나단은 베네치아의 오래된 도서관과 기록 보관소를 찾아가며 연구를 시작했다. 첫 번째로 그가 주목한 것은 베네치아의 전설적인 유령 이야기였다. 도자르의 저주라고 불리는 이 전설은 베네치아의 통치자였던 도자르가 사후에도 도시를 지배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조나단은 이 전설이 단순한 이야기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어떤 역사적 사건과 관련이 있을지 궁금했다. 조사 도중 조나단은 베네치아의 한 고서에서 흥미로운 단서를 발견했다. 그것은 도자르의 치세 동안 발생했던 의문의 사건들에 대한 기록이었다. 기록에 따르면 도자르는 생전에 여러 가지 비밀스러운 의식을 행했으며 그 의식들 중 일부는 현재까지도 전해져 내려온다는 것이었다. 조나단은 그 의식들과 관련된 장소들을 찾아 나서기로 했다. 그는 현지인들에게 이야기를 들으며 베네치아에 숨겨진 장소들을 탐험했다. 어느 날 밤, 그는 한 현지인의 도움을 받아 오래된 성당의 지하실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곳에는 고대의 의식을 행했던 흔적들이 남아있었다. 지하실 깊숙한 곳에서 조나단은 특이한 문양이 새겨진 돌판을 발견했다. 그것은 로마에서 발견했던 문양과 유사했다. 이 문양이 베네치아에도 있었다니 조나단은 놀라며 중얼거렸다. 그는 이 문양이 로마의 비밀 결사와 어떤 관련이 있을지 궁금해졌다. 그는 곧바로 엘레나에게 연락했다. 엘레나, 베네치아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어. 로마에서 봤던 그 문양이 여기에도 있어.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야. 조나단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말했다. 엘레나는 즉시 베네치아로 향하기로 했다. 그녀 역시 이 비밀을 밝혀내는 데에 큰 흥미를 느끼고 있었다. 엘레나가 도착한 후 조나단과 그녀는 함께 조사를 시작했다. 그들은 베네치아의 오래된 기록들을 뒤지며 이 문양의 기원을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이 문양이 고대 로마의 비밀, 결사와 베네치아의 비밀 의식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 비밀을 풀기 위해 더욱 깊이 탐구했다. 그들은 베네치아의 구석구석을 누비며 숨겨진 단서들을 찾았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베네치아의 어두운 역사와 전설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다. 이 도시는 단순히 아름다운 수상 도시가 아니라 수많은 비밀과 이야기를 품고 있는 곳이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 비밀을 밝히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구했다. 그들의 탐구는 점점 더 깊어졌고 그들은 마침내 베네치아의 비밀 결사와 그들의 의식에 대한 진실에 다가가게 되었다. 이 비밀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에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것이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베네치아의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며 이 도시의 역사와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들의 모험은 끝이 없었고 이탈리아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졌다. 베네치아의 밤하늘 아래 그들은 새로운 이야기와 모험을 찾아 나설 준비를 하고 있었다.
4부 피렌체의 그림자. 조나단은 베네치아에서의 탐구를 마치고 피렌체로 향했다. 피렌체는 르네상스의 중심지로서 예술과 문화의 보고였다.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발견과 모험을 기대하며 발걸음을 옮겼다. 피렌체의 아름다운 예술 작품들과 웅장한 르네상스 건축물들은 그에게 또 다른 영감을 주었다. 피렌체에 도착한 첫날, 조나단은 우피치 미술관을 방문했다. 미술관 내부는 수많은 걸작들로 가득 찼고 그는 하나하나 작품들을 감상하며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상상했다. 그러던 중 한 구석에 자리 잡은 신비한 그림 하나가 그의 눈길을 끌었다. 그것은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가 그린 것으로 보였으나 다른 작품들과는 뭔가 다른 느낌을 주었다. 조나단은 그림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보았다. 그림 속에는 아름다운 여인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녀의 눈빛에는 어떤 비밀이 담겨있는 듯했다. 조나단은 이 그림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결심하고 미술관의 큐레이터를 찾아갔다. 큐레이터는 그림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다고 했지만 이 작품이 피렌체의 한 미해결 사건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소문이 있다고 전해주었다. 조나단의 호기심은 더욱 커졌다. 그는 이 그림과 관련된 미해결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다. 그는 현지 도서관과 기록 보관소를 찾아가며 이 그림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다. 조사 도중 그는 그림 속 여인이 피렌체의 유력 가문의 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수백 년 전 의문의 실종 사건의 주인공이었다. 조나단은 그녀의 실종 사건에 대한 기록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피렌체의 유력 가문의 딸로 뛰어난 미모와 지성으로 유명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자취를 감추었다. 당시에는 많은 소문이 돌았지만 그녀의 행방은 끝내 밝혀지지 않았다. 조나단은 이 사건이 단순한 실종이 아니라 어떤 음모가 숨겨져 있을 가능성을 생각했다. 그는 더 많은 단서를 찾기 위해 당시의 기록들을 조사했다. 그러던 중 조나단은 피렌체의 한 오래된 가문의 후손을 만날 수 있었다. 그 후손은 조나단에게 그들의 가문에 전해 내려오는 낡은 일기장을 보여주었다. 일기장 속에는 그림 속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다. 그녀는 가문의 비밀을 알고 있었고 그로 인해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는 내용이었다. 조나단은 이 일기장을 통해 그녀의 실종 사건의 실마리를 잡았다. 그는 그녀가 남긴 단서를 따라 피렌체 곳곳을 탐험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그는 피렌체의 한 오래된 성당 지하에서 비밀 통로를 발견했다. 그 통로는 그녀가 도망친 길일 가능성이 높았다. 조나단은 비밀 통로를 따라가며 그녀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다. 그 통로 끝에서 그는 오래된 서신 한 통을 발견했다. 그것은 그녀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였다. 그녀는 가문의 음모를 피하기 위해 도망쳤으며 자신의 안전을 위해 피렌체를 떠나야만 했다는 내용이었다. 조나단은 이 서신을 통해 그녀의 진심을 느꼈다. 그녀는 단순히 도망친 것이 아니라 가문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희생한 것이었다. 조나단은 그녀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알리기로 결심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피렌체의 어두운 역사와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냈다. 피렌체에서의 모험은 조나단에게 또 다른 깨달음을 안겨주었다.
예술 작품 하나 속에도 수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으며 그 이야기를 밝히는 것은 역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된다는 것이다. 조나단은 이 경험을 통해 더욱 깊이 역사와 예술을 탐구하게 되었다. 조나단의 여정은 끝이 없었다. 피렌체의 그림자는 그의 발걸음과 함께 사라졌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새로운 이야기를 찾아 나설 열정이 가득했다. 이탈리아의 그림자는 계속해서 그의 앞길을 비추며 새로운 모험을 예고하고 있었다. 5부 시칠리아의 고백. 조나단은 피렌체에서의 흥미로운 발견을 뒤로하고 남쪽으로 향했다. 그의 다음 목적지는 시칠리아였다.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섬 시칠리아는 그에게 또 다른 미스터리와 모험을 약속하는 듯했다. 그는 시칠리아의 화산과 농장을 배경으로 새로운 탐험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시칠리아에 도착한 조나단은 섬의 풍경에 매료되었다. 에트나 화산은 웅장하고 신비로운 모습을 자랑했고 넓게 펼쳐진 올리브 농장은 평화로웠다. 그러나 조나단의 관심을 끈 것은 이곳에서 만난 한 노인이었다. 그는 현지에서 유명한 이야기꾼으로 고대 로마 시대의 보물에 대한 전설을 알고 있었다. 하루는 조나단이 작은 마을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을 때 그 노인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노인의 이름은 비토였고 그는 젊은 시절부터 이 섬의 역사와 전설을 연구해왔다고 했다. 비토는 조나단에게 고대 로마의 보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옛날 옛적 로마의 한 장군이 시칠리아에 머물렀고 그가 엄청난 보물을 숨겼다는 전설이 있지. 그 보물은 아직도 발견되지 않았다고들 해. 조나단은 이 이야기에 흥미를 느끼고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비토를 찾아갔다. 비토는 자신의 집으로 조나단을 초대하여 오래된 지도를 보여주었다. 지도에는 보물이 숨겨진 것으로 추정되는 위치가 표시되어 있었다. 이곳이 바로 보물이 숨겨진 곳이라네. 비토는 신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조나단은 비토와 함께 보물을 찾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보물을 찾는 여정은 그리 간단하지 않았다. 그들은 에트나 화산 근처의 험준한 지형을 넘어야 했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위험과 도전에 직면했다. 그들은 화산의 열기와 위험한 바위들을 피해가며 지도에 표시된 장소를 향해 나아갔다. 어느 날 그들은 마침내 지도의 위치에 도착했다. 그것은 오래된 동굴이었다. 동굴 안은 어둡고 습기가 가득했지만 조나단과 비토는 용기를 내어 들어갔다. 동굴 깊숙한 곳에서 그들은 오래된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 안에는 고대 로마의 금화와 보석들이 가득했다. 조나단은 이 보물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것이 바로 전설 속의 보물이군요. 그는 말했다. 비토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렇지. 하지만 이 보물은 단지 물질적인 가치만 있는 것이 아니네. 이 보물은 우리의 역사와 문화의 한 부분이지 라고 말했다. 조나단은 이 보물을 통해 고대 로마의 역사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는 이 보물을 현지 박물관에 기증하기로 결정했다. 이 보물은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요. 조나단은 말했다. 시칠리아에서의 모험은 조나단에게 또 다른 깨달음을 안겨주었다. 역사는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중요한 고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다. 조나단은 시칠리아의 아름다운 풍경과 따뜻한 사람들 속에서 새로운 모험을 위해 마음을 다잡았다. 그의 여정은 끝이 없었다. 시칠리아의 고백은 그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그의 앞에는 또 다른 모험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탈리아의 그림자는 계속해서 그의 앞길을 비추며 새로운 이야기를 예고하고 있었다.
6부 밀라노의 우상. 조나단은 시칠리아에서의 모험을 마치고 이탈리아 북부로 향했다. 그의 다음 목적지는 패션과 디자인의 중심지 밀라노였다. 밀라노는 고대 로마의 유산과 현대적인 패션 산업이 공존하는 도시로 조나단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엘레나도 피렌체에서의 연구를 마치고 조나단과 합류하기로 했다. 밀라노에 도착한 첫날, 조나단과 엘레나는 두오모, 성당과 스칼라, 극장 같은 명소를 둘러보며 도시의 활기를 만끽했다. 그러나 그들의 진짜 목적은 고대 로마의 예술과 현대 패션 사이의 연결고리를 찾는 것이었다. 그들은 이 도시의 유명한 패션 거리와 갤러리들을 돌아다니며 그 힌트를 찾아 나섰다. 하루는 밀라노의 브레라 미술관을 방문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고대 로마의 조각상을 발견했다. 그 조각상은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었고, 조나단과 엘레나는 그것이 현대 패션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궁금해졌다. 그들은 미술관 큐레이터에게 질문을 던지며 더 많은 정보를 얻고자 했다. 큐레이터는 조나단과 엘레나에게 조각상과 밀라노의 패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이 조각상은 고대 로마 시대의 작품으로 당시의 미적 기준과 스타일을 잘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런 고대 예술 작품들이 현대 패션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큐레이터는 설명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디자이너들을 만나보기로 결심했다. 여러 패션 스튜디오를 방문하며 디자이너들과 인터뷰를 진행했다. 그들은 고대 로마의 예술과 조각에서 받은 영감을 설명하며 그것이 현대 의상 디자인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이야기했다. 고대 로마의 조각상들은 그 시대의 미적 완벽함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그 완벽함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디자이너가 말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디자이너들의 열정과 창의성에 감탄하며 패션 산업의 이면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예술과 상업의 충돌도 목격했다. 고대의 아름다움이 상업적 이익을 위해 어떻게 변형되고 소비되는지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다. 그들은 한 유명한 패션쇼에 참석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현대 패션의 극적인 연출과 상업적 요소들을 직접 경험했다. 패션은 단지 옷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업적 성공이 예술적 가치를 압도할 때 우리는 그 본질을 잃게 됩니다. 조나단은 생각했다. 밀라노에서의 경험은 그들에게 현대사회와 예술의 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다. 예술은 상업적 이익을 위해 소비될 때 본래의 순수성을 잃을 수 있지만 동시에 그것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새로운 창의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깨달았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밀라노에서의 탐구를 통해 예술과 패션, 상업과 창의성의 복잡한 관계를 이해하게 되었다. 그들은 이 도시의 활기찬 분위기와 열정적인 사람들 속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 밀라노의 우상은 단순히 고대 로마의 유산이 아니라 현대사회의 미적 기준과 가치관을 재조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 7부 나폴리의 저주. 밀라노에서의 탐구를 마친 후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탈리아 남부로 향했다. 그들의 다음 목적지는 나폴리였다. 나폴리는 활기찬 문화와 역사적 유산으로 유명했지만 그 속에는 숨겨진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곳에서 고대 로마의 유물을 찾아 탐험하기로 결심했다. 나폴리에 도착한 첫날, 그들은 도시의 활기찬 시장과 아름다운 해변을 둘러보았다. 그러나 그들의 진짜 관심은 나폴리의 지하 세계에 있었다. 나폴리는 지하에 광범위한 카타콤베와 고대 로마의 유적들이 숨겨져 있는 도시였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현지 가이드와 함께 지하 세계를 탐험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그들은 나폴리의 오래된 카타콤베를 탐험하던 중 한 구석에서 신비로운 유물을 발견했다. 그것은 고대 로마 시대의 유물로 특이한 문양과 기묘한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 유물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결심하고 현지 박물관과 도서관에서 자료를 조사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이 유물이 고대 로마에 저주받은 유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유물은 한 로마 귀족의 분노로 인해 저주받았으며 이를 소유한 자에게 불행을 가져다준다고 했다. 최근 나폴리에서 일어난 여러 불행한 사건들이 이 유물과 연관되어 있다는 소문도 들려왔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 저주를 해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고대 문서와 기록들을 뒤져가며 저주를 해제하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유물에 얽힌 비밀과 저주를 풀기 위한 단서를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나폴리의 한 오래된 성당에서 행해진 의식을 재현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성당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현지 신부님과 대화를 나누며 도움을 요청했다. 신부님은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조나단과 엘레나의 진심 어린 호소에 결국 동의했다. 그들은 함께 성당에서 의식을 재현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다. 의식이 진행되는 동안 조나단은 고대 로마의 글귀를 외우며 유물을 제단에 올려놓았다. 성당 내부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고 그 순간 유물에서 밝은 빛이 뿜어져 나왔다. 그 빛은 성당을 가득 채우며 저주가 풀리는 순간을 알렸다. 저주가 해제되자 나폴리에서 일어난 불행한 사건들도 점차 해결되기 시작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자신들이 이 도시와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해냈다는 사실에 기쁨을 느꼈다. 나폴리에서의 모험은 조나단과 엘레나에게 또 다른 깨달음을 안겨주었다. 고대 유물과 그에 얽힌 전설들은 단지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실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었다. 그들은 이 경험을 통해 역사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를 찾아 나설 준비가 되었다. 조나단과 엘레나의 여정은 계속되었다. 나폴리의 저주는 풀렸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새로운 모험과 발견에 대한 열망이 가득했다. 이탈리아의 그림자는 여전히 그들의 앞길을 비추며 새로운 이야기를 예고하고 있었다. 8부 소렌토의 회상. 조나단과 엘레나는 나폴리에서의 저주를 풀고 이탈리아의 또 다른 매혹적인 장소인 소렌토로 향했다. 소렌토는 아름다운 해안가와 평화로운 분위기로 유명했다. 그들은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며 새로운 모험을 준비할 시간을 가지기로 했다. 소렌토의 해안가를 거닐며 조나단은 과거의 기억에 잠겼다. 이곳은 그가 젊었을 때 한번 방문했던 장소였다. 당시 그는 한 여인과 함께 이곳을 여행하며 사랑에 빠졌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고 조나단은 결국 그녀와 헤어지게 되었다. 그 후로 소렌토는 그의 마음 속 깊은 곳에 묻혀있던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었다. 엘레나는 조나단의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진 것을 눈치채고 물었다. 조나단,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나요? 조나단은 잠시 망설이다가 엘레나에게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여기 소렌토는 나에게 특별한 장소야. 젊었을 때 이곳에서 사랑을 나누었던 여인이 있었지. 하지만 우리는 결국 헤어졌고 그 이후로 그녀를 다시 만나지 못했어. 엘레나는 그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말했다. 과거의 기억은 때로는 아프기도 하지만 그로 인해 우리가 성장하고 지금의 우리가 있는 거죠. 그 여인과의 추억도 당신의 일부니까요. 그날 저녁 조나단은 소렌토의 해안가를 다시 한번 찾아갔다. 바닷바람이 그의 얼굴을 스치며 오래된 기억들이 다시 떠올랐다. 그 순간 그는 멀리서 낯익은 실루엣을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그가 사랑했던 여인이었다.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웠고 세월이 흐른 만큼 성숙해 보였다. 조나단은 다가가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그녀는 놀란 표정으로 돌아보며 말했다. 조나단, 정말 당신인가요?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은 몰랐어요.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과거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의 이름은 안나였고 그녀 역시 소렌토에서의 추억을 잊지 않고 있었다. 당신과 함께했던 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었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 많은 일들이 있었죠. 안나는 말했다. 조나단은 그녀의 말을 들으며 자신의 선택이 현재에 미친 영향을 성찰했다. 그들은 함께 소렌토의 해변을 걸으며 서로의 삶에 대해 이야기했다. 조나단은 안나에게 자신의 여정과 그동안의 모험들에 대해 들려주었고, 안나는 자신의 삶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나는 항상 당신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당신과의 추억이 나를 지탱해 주었죠. 안나는 말했다. 조나단과 안나는 밤이 깊어갈수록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그 시간 동안 안나는 다시 소렌토의 매력을 느꼈고, 조나단은 자신이 다시 이곳에 온 이유를 깨달았다. 그들은 서로의 현재와 미래를 공유하며 마음을 열었다. 다음날 아침, 엘레나는 조나단을 위해 특별한 계획을 준비했다. 소렌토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하는 여정은 두 사람에게 또 다른 의미를 주었다. 엘레나는 조나단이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옆에서 응원했다. 안나와의 재회는 조나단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했다. 그는 진정한 사랑과 인내, 그리고 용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새겼다. 소렌토는 이제 아픔의 장소가 아닌 새롭게 시작하는 희망의 장소가 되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소렌토의 아름다운 날씨 속에서 새로운 추억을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엘레나는 조나단에게 그녀가 준비한 작은 선물을 내밀었습니다. 이건 당신을 위한 거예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것은 작은 나침반이었고 엘레나는 이어서 말했다. 이제 당신이 어디로 향하든 과거와 미래를 바라보며 올바른 길을 찾아가시길 바래요. 조나단은 감동을 받았고 엘레나의 진심 어린 말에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그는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를 마쳤고 소렌토에서의 시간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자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9부 라치오의 발견. 소렌토에서의 감동적인 재회를 뒤로하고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탈리아의 중심부에 위치한 라치오 지방으로 향했다. 이곳은 고대 로마의 심장부로서 수많은 유적과 역사적 장소들이 가득한 지역이었다. 조나단은 이곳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발견을 예감하며 엘레나와 함께 새로운 탐험을 시작했다. 라치오에 도착한 첫날, 그들은 베스파시아노 원형 경기장과 같은 고대 로마의 유적지를 둘러보았다. 조나단은 이곳에서 고대 로마의 흔적을 찾기 위해 연구를 시작했다. 그는 엘레나와 함께 고대 문서를 조사하고 현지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유적지에 숨겨진 비밀을 풀어나갔다. 어느 날 조나단은 라치오의 한 작은 마을에서 오래된 고문서를 발견했다. 그 문서는 로마 제국 시대의 중요한 기록을 담고 있었으며 그 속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유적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었다. 조나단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유적지를 탐사하기로 결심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현지 고고학자들과 함께 탐사를 시작했다. 그들은 고문서에 기록된 위치를 따라 숲속 깊은 곳으로 향했다. 며칠간의 탐사 끝에 그들은 고대 로마의 신전을 발견했다. 이 신전은 오랜 세월 동안 잊혀져 있었지만 그 상태는 놀라울 정도로 보존되어 있었다. 조나단은 신전 내부에서 중요한 유물을 발견했다. 그것은 고대 로마의 중요한 기록이 새겨진 석판으로 로마 제국의 정치적, 사회적 구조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담고 있었다. 이 발견은 조나단의 학문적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는 이 발견을 통해 로마 제국의 역사와 문화를 새롭게 조명할 수 있게 되었다. 조나단은 이 발견을 국제학계에 발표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학술회의에 참석하여 자신의 연구 결과를 발표했고 그 발표는 큰 주목을 받았다. 이 발견은 로마 제국의 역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고대 로마의 정치와 사회 구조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조나단은 발표에서 말했다. 그의 연구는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고 조나단은 학문적 성취를 인정받았다. 그는 여러 대학과 연구 기관에서 초청을 받아 강연을 하게 되었고 그의 발견은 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엘레나는 조나단의 옆에서 그를 지지하며 그의 성취를 함께 축하했다. 조나단의 성공적인 발표 이후 그는 라치오에서의 연구를 더 깊이 이어왔습니다. 엘레나와 함께한 시간 속에서 두 사람은 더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발견들이 속속들이 밝혀지며 이탈리아의 고대 문화는 빠르게 현대 학문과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각지만으로도 벅찬 일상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라치오의 매혹적인 풍경과 함께 열심히 일하는 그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10부 로마의 운명. 조나단과 엘레나는 라치오에서의 중대한 발견을 마치고 그들의 여정을 마무리하기 위해 로마로 돌아왔다. 모든 단서와 발견들이 결국 그들을 고대 로마의 중심지로 이끌었다. 로마는 그들의 모험의 시작점이자 이제는 끝을 맺을 장소였다. 로마에 도착한 첫날, 조나단은 엘레나와 함께 그동안 수집한 모든 단서와 자료를 정리했다. 그들은 로마에 잊혀진 역사를 세상에 알릴 준비를 하며 최종적인 고대 로마의 미스터리를 해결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그동안의 발견과 연구들은 모두 하나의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조각들이었다. 조나단은 로마의 고대 도서관과 기록 보관소를 다시 방문했다. 그는 현지 역사학자들과 협력하여 그동안의 연구 결과를 검토하고 최종적인 퍼즐 조각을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로마의 한 오래된 기록에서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다. 그것은 고대 로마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인 황제의 잃어버린 일기에 대한 단서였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이 단서를 따라 로마의 한 숨겨진 장소를 찾았다. 그들은 고대 로마의 폐허 속에 숨겨진 비밀 통로를 발견했고 그곳에서 황제의 잃어버린 일기를 찾았다. 이 일기는 로마 제국의 역사와 정치, 사회적 사건들에 대한 중요한 기록을 담고 있었다. 또한 로마의 가장 어두운 비밀과 미스터리를 풀 수 있는 열쇠였다. 조나단은 이 일기를 통해 로마에 잊혀진 역사를 재조명할 수 있었다. 그는 그동안의 연구와 발견들을 하나로 모아 로마 제국에 숨겨진 진실을 세상에 알렸다. 그의 연구는 국제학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연구 결과에 주목했다. 조나단과 엘레나는 로마에서의 마지막 밤을 함께 보냈다. 그들은 로마의 아름다운 야경을 바라보며 그동안의 여정을 되돌아보았다. 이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게 믿기지 않아, 엘레나가 말했다. 조나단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우리는 함께 많은 것을 발견했고 역사를 새롭게 쓸 수 있었어. 이 모든 것이 너와 함께였기에 가능했어. 그들은 서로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도 함께 새로운 모험을 이어가기로 다짐했다. 조나단은 로마에서의 경험을 통해 자신의 내면적 성장과 외적 발견을 완성했다. 그는 이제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성취를 함께 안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 조나단의 여정은 이탈리아의 각기 다른 도시를 배경으로 하면서도 공통된 테마인 역사, 문화, 인간관계를 탐구하며 그의 내면적 성장과 외적 발견을 그려냈다. 그는 각 도시에서 새로운 인연을 맺고 역사 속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내며 자신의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다. 로마에서의 마지막 장면, 조나단과 엘레나는 콜로세움 앞에서 손을 맞잡고 서 있었다. 그들은 함께 이 여정을 마무리하며 앞으로도 서로의 곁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나갈 것을 다짐했다. 이탈리아의 그림자는 그들의 여정을 비추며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고 있었다.